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2일이고요. 24년도에 첫 번째 영상 올려드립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지난 한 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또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한 한 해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면서요. 2024년도에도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좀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걱정과 근심은 살짝 내려놓고 하루하루가 살짝 미소 짓게 하는 아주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계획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는, 다 이루어지는 또 뜻깊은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은 예쁜 아이들로 첫 번째 영상 꾸며드릴 거예요. 오늘은 예쁜 아이들로 영상 꾸며드릴 테니까요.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코사지가 아주 오동통하면서도 예쁜 아이들입니다. 냥이분이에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17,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51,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왼쪽과 오른쪽 아이가 입구가 좀 살짝 커 보이고요. 이 아이가 키가 살짝 커 보인 것 같아요. 오른쪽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면 10cm가 좀 살짝 넘네요. 10.2 정도 나오고요. 키는 9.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9.3 정도 나옵니다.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은 것 같고요. 코사지가 요렇게 오동통하면서도 아주 풍성해요. 풍성하고요. 입체감이 살짝 살아있어요. 라인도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깔끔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서 빨간 포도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51,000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면서 굉장히 좀 깔끔하고 핑크핑크합니다. 개별 단가 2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17,000원. 이렇게 3개 또 세트 묶어드리니까 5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작은 아이부터 사이즈 재볼게요. 이 아이 빨간 포도 충분히 식재 가능할 것 같아요. 9.7 정도 나오고요. 키는 9.5가 좀 살짝 넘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나무에 핑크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굉장히 좀 풍성하죠. 라인도 깔끔하고요. 예뻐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오동통한 코사지가 아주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22,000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52,000원입니다. 오른쪽 아이 같은 경우 바깥쪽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네요. 10.2 정도. 왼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13 나옵니다. 키는 11cm 되고요. 이렇게 코사지가 오동통하면서 아주 입체감 있어요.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라인도 예쁘죠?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 아이들 색감도 굉장히 보랏빛으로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차분하고 분위기도 있어요. 라인도 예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52,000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예쁜 아이 단품을 올려봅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냥이분이고요. 주물럭주물럭한 느낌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가 오동통하면서도요, 아주 풍성하고 입체감 있어요. 살짝 입체감 있고요. 주물럭주물럭한 느낌. 굉장히 좀 입구 사이즈가 살짝 좁은 듯한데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을 것 같고요. 내경 사이즈가 7cm 나오고요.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수형이 살짝 늘어지게 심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28,000원짜리예요. 28,000원짜리 오늘은 단품으로 이 아이 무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4,000원, 이 아이는 24,000원 그러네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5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키가 좀 살짝 크죠. 입구 사이즈가 바깥쪽 12.2 정도 나오고요. 키는 12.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1.7 정도 나옵니다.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오동통한 코사지 볼륨감 있고요. 라인도 예쁘죠. 입구 사이즈 넉넉한 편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살짝 좀 키가 크네요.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성하면서도 오동통하고요. 아주 입체감 있죠. 이렇게 예쁜 코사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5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꽃그림이 산뜻하면서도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단화공방분이고요. 개별 단가 12,000원. 이렇게 또 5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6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사각분이에요. 사이즈도 넉넉해요. 아이고, 줄자를 거꾸로 잡고 있네요. 큰일 났네요. 10cm 좀 살짝 넘습니다. 요렇게도 역시나 10cm 좀 살짝 넘네요. 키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넉넉하죠? 아래쪽보다 위쪽이 살짝 넓어요. 그래서 식재했을 때 굉장히 안정감 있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각분, 요즘 사각분 찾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리 차지 때문인지 사각분 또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꽃그림도 산뜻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요렇고요. 사이즈도 넉넉해요. 이 아이들 이렇게 5개 세트 묶으니까 오늘 60,000원인데 오늘은 새해 첫날입니다. 첫 방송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올 한 해 꽃길만 걸으시라고 이렇게 12,000원짜리 같은 아이예요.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0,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개별 단가 15,000원씩 하는 살짝 롱분입니다. 사각 롱분이에요. 코사지가 아주 산뜻하면서도 아주 화사합니다. 굉장히 좀 깔끔해요, 이 아이들. 내경 사이즈 7.5 나오고요. 이렇게 6.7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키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7.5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는 7.3 정도.
키는 13 정도 돼요. 코사지가 굉장히 좀 분위기 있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고 여기는 이렇게 붙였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좀 예뻐요. 굉장히 예쁘고 깔끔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사각분이에요. 사각 롱분. 살짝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6만원이죠. 여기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같은 아이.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놔드릴게요. 15,000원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블랙라인입니다. 개별 단가 15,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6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살짝 사각 롱분 스타일이에요. 역시나 여기도 코사지는 아주 화사하고 예쁘게 달려있죠. 깔끔해요. 이 아이들. 내경 사이즈가 8cm 정도. 요렇게도 역시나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차이 살짝살짝 차이 있지만 뭐 고만고만한 것 같고요. 이렇게 코사지 이렇게 붙여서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잎장이나 줄기는 그렸고요. 이 아이는 화분인가요? 하여튼 이렇게 붙여놨어요. 근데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뻐요. 역시 블랙라인이 살짝 분위기 있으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멋진 아이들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만원인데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같은 느낌의 아이 15,000원짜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올 한 해는 반드시 꽃길만 걸으시라고 이렇게 15,000원짜리 하나 덤으로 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칼라감이 살아있는 사각 롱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14,000원이고요. 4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은 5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화사하고 아주 깔끔하죠. 사각 롱분이에요. 내경 사이즈가 6cm 정도, 요렇게는 역시나 6cm 나옵니다. 키는 13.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사이즈 차이 살짝살짝 있지만 고만고만하고요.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코사지도 아주 예쁘게 그려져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깔끔하죠. 역시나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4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6,000원. 여기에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 풍성하고 예쁜 아이, 깔끔하죠. 역시나 사각 롱분이고요. 요렇게 하나 덤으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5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16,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으니까 48,000원입니다. 아, 그런데 이 아이들은 사이즈도 넉넉해요. 살짝 전부분 프릴프릴하고요. 바깥쪽 14cm가 좀 살짝 넘고요. 키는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그림은 이렇게 차분하면서도 굉장히 좀 분위기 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역시 그림을 굉장히 좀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예쁘죠. 아주 넉넉한 사이즈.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48,000원인데 오늘은 역시나 이 아이도 덤 하나 따라갈 거예요. 같은 아이죠. 16,000원짜리. 오늘은 오늘 방송에서만 드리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도에 또 꽃길만 걸으시라고 이렇게 덤 하나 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블랙라인의 아주 차분한 아이들입니다. 꽃그림은 산뜻하고 아주 깔끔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단가 16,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48,000원입니다. 사이즈 넉넉해요. 14cm 나오고요. 키는 9.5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그림 산뜻하죠. 차분합니다. 굉장히 좀 차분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해요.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이 아이는 아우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꽃이에요. 굉장히 제비꽃이 여기에 피어서 이렇게 하늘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금방이라도 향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굉장히 좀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48,000원인데 역시나 같은 아이예요. 16,000원짜리 이렇게 여기도 하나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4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차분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단가 18,000원, 14,000원, 18,000원 그러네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0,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자연스러운 이렇게 또 사각분이고요. 13.5 나옵니다. 이렇게 13cm 살짝 넘네요. 키는 12.5 되고요. 이 아이는 자연스러운 또 둥그런 분이에요. 14.5 나옵니다. 키는 13 되고요. 이렇게 나무를 입체감 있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꽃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굉장히 좀 산뜻하고 깔끔해요. 이렇게 아주 멋지죠. 입구 사이즈가 넉넉해서 이 아이들은 또 식재했을 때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3개 멋진 아이들, 살짝 분위기 있는 아이들이에요. 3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50,000원인데 오늘 또 여기 50,000원짜리 가면서 14,000원짜리 덤으로 보내드린 거예요. 요렇게 대신 오늘만입니다. 오늘 첫날 첫 영상 올려드리면서 요렇게 14,000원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이 아이들 세트 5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수다쟁이 아이들이에요. 개별 단가 38,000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76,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사이즈 요렇게 11cm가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 10.9 정도 되네요. 요렇게는 10cm 정도 나오고요. 키는 14 살짝 안 됩니다. 13.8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꽃그림 있고요. 약간 뭐죠? 청바지 느낌의 이렇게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 오늘은 수다쟁이 아시죠? 할인 덤 안 되는 거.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첫 영상 2024년도에 첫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딱 두 세트 정도만 이렇게 할인해 드릴 거예요. 이 아이들 20% 정도 할인해 보겠습니다. 76,000원인데 20% 할인하니까 60,800원 나오네요. 800원 떼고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면서 세트 60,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사이즈를 살짝 키웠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수다쟁이 아이들이고요. 개별 단가 이 아이들이 6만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이 생각이 안 납니다. 내경 사이즈가 13.3 정도 되고요. 이렇게는 13 되네요. 키는 16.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무슨 꽃일까요? 화사한 꽃입니다. 이렇게 화사한 꽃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깊이감이 좀 살짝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2만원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이 아이들까지 20% 할인합니다. 20% 정도 할인, 아이고 발음이 계속 왜 안 될까요? 20% 할인하니까 96,000원 나옵니다. 96,000원인데 오늘은 과감하게 6,000원까지 떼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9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면서도 화사하게 생겼죠. 아트방 아이들입니다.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60,000원입니다. 오늘은 아트방 아이들도 한 20% 정도 할인해드리겠습니다. 60,000원 20% 할인하니까 48,000원이네요. 12,000원 할인된 가격 48,000원이면서 사이즈 넉넉합니다. 17cm 나오고요. 키는 15.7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6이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장미꽃 활짝 피어있죠. 이렇게 풍성하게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창도 하나 올려놔도 아주 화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이 아이들 60,000원인데 오늘은 12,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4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 역시나 아트방 아이들이고요. 코사지가 더 풍성해졌죠. 굉장히 좀 화사하고 풍성해졌습니다. 사이즈도 넉넉해진 것 같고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40,000원짜리예요. 이렇게 두 개. 오늘은 세트가 아니고 단품으로 한번 가볼게요. 40,000원, 40,000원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20% 정도 할인하니까 32,000원 나오네요. 32,000원 나오는데 2,000원 더 과감하게 떼겠습니다. 오늘은 30,000원 세트 묶어드리고, 아니 세트가 아니고 단품 드리고요. 내경 사이즈 16cm, 요렇게는 17이 좀 살짝 안 됩니다. 키는 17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코사지 굉장히 좀 화사하고 풍성하죠. 이렇게 라인도 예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죠. 요렇게 넉넉하고 화사한 아이들 단품 올려드리니까 40,000원인데 20% 할인하니까 32,000원이에요. 그 2,000원까지 과감하게 떼면서 10,000원 할인되는 거네요. 이 아이가 16번 30,000원이고요. 오른쪽 이 아이가 17번 30,000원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단품으로 드릴 거고요. 개별 단가 40,000원짜리예요. 살짝 깊이감이 있어서 롱분 스타일이죠. 입구 사이즈부터 한번 재겠습니다. 바깥쪽 16.7 정도 나오고요. 키는 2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사지 풍성하고 화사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이렇게 깊이감이 이 정도예요. 굉장히 좀 깊이감이 있고요. 넉넉합니다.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렇게 이 아이들 40,000원짜리인데 오늘 이 아이들도 역시나 20% 정도 할인하니까 32,000원 나옵니다. 이 아이들도 2,000원 과감하게 떼고요. 30,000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아이가 18번 되면서 30,000원 되겠고요. 색상만 보시고 코사지 색상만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19번 되면서 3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예쁜 장미가 활짝 피어 있죠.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저희가 만든 해공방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오늘은 제가 2024년 첫 영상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면서 20,000원 드릴 겁니다. 굉장히 좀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책정해 드리고요. 사이즈부터 재봐 드릴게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입구 사이즈가 내경이 한 4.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깥쪽 6cm 나옵니다. 키는 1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키가 살짝 더 커요. 바깥쪽 5.3 정도 됩니다. 키는 21cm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손가락뿐이에요. 엄지손가락 충분히 이렇게 들어가요. 살짝 키는 크고요. 장미 세 송이, 핑크 장미 세 송이 피어 있네요. 여기는 두 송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살짝 트임처럼 저렇게 보입니다. 근데 트임이 아니고요. 이렇게 연결될 때 안쪽에 메꿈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뒤를 이렇게 연결할 때 메꿈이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 깨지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 두 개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이 아이들 세트 20,000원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2024년도 첫 번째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도에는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라고 예쁜 아이들로 영상 한번 꾸며봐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덤도 드리고 할인도 하면서 영상 꾸몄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구성으로 또 다음 영상 들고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